여정이라는 그 단어가 나온 지는 꽤 됐죠. 여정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언약의 여정이다라는 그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들었을 때 참 여러 가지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정, 그 우리 인생을 긴 여행길, 여정이라고 비유를 하잖아요. 순탄한 길을 만나기도 하고 평탄한 길을 만나기도 하고 험곡을 만나기도 하고 굴곡진 그런 인생 가운데서 내리막도 있고 오르막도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붙잡고 가는 그 여정이 우리가 느끼기에, 내가 느끼기에는 굴곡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언약을 이러한 저러한 일들, 사건과 그런 문제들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이루신다. 내가 느끼기에는 그게 이제 오르막 같기도 하고 때로는 힘들기도 하고 때로는 협곡 사이를 지나는 그런 험준한 길처럼 느끼기도 하는데 하나님은 반드시 그 언약을 이루신다. 그래서 여정이라는 말을, 그 단어를 딱 이렇게 들었을 때는 참 많이 이해가, 여러 가지가 참 이해가 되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인간적인 내 생각이고 우리의 생각이죠. 시편 이거 90편 4절에 보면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천년이 하루 같다. 밤의 한순간 같다. 우리는 이 언약의 여정을 두고 긴 나의 인생을 그 여정 위에 두고 몇십 년씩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참 오래 걸린다. 30년 다락방 전도운동을 붙잡고 갔는데 참 오래 걸린다. 10년이다, 20년이다. 앞으로 얼마나 걸릴까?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그 앞에서는 언약이라는 그 하나님 목전에서는 천년이 하루 같대요. 밤에 한순간 같다. 말씀 속에서 나오죠. 그리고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우리가 인간적인 어떤 시간적인 개념에 많은 시간들이 걸리는 것 같고 긴긴 기다림이 그리고 인내가 힘들게 힘들게 지속해 나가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천년이 하루 같다. 그리고 하루가 또 천년 같다. 이것을 잊지 말라. 분명히 말씀 속에 나옵니다. 9절에는 더 중요한 말씀 나와요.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우리는 세계복음화 그리고 이 111 운동, 호세 운동을 붙잡고 있잖아요. 세계복음화라는 그 원대한 큰 하나님의 이루시는 작품을 우리의 소망으로 두고 이렇게 기다리고 지속을 하고 있는데 많이 더딘 것 같아요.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 일도 아니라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신대요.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기 자신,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잖아요. 그 하나님의 마음은 하루가 어떨까요? 그 긴 시간들이 어떨까요? 우리가 더디다고 느껴지고 아무 일도 아니라는 것 같은데요 라고 느끼는 것 같은 그런 마음보다 더 하시겠죠. 계속 참으시고 오래 참으시고 우리 같은 제자들을 곳곳마다 삶 속에서 현장마다 세우셔서 오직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 만나는 그 길을 여신다는 것을 증거하게 이르기까지. 그래서 그 복음을 들었을 때 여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날까지 계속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고 오래 참으시는데 천년이 하루 같다. 이것을 잊지 마라. 우리가 가는 이 여정길, 절대 여정입니다. 절대 여정이라는 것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그 말인데, 우리가 느끼기에는 오르막길, 내리막길, 순탄한 길, 험준한 길인데 하나님께서는 절대 여정이라는 그 하나님이 느끼기에는, 하나님 말씀 속에서는 절대 여정은 그냥 반드시 성취되는 탄탄대로예요. 우리는 이런 굴곡처럼 느껴지는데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 반드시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 시기에 세계복음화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하나님은 탄탄대로예요. 이 하나님의 의지에서, 이 하나님의 언약에 의지해서 내가 가는 그것이 나의 환경, 상황, 내 수준, 내 한계, 나의 모자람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절대 여정 속에 그것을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할 것을 믿고 그래서 의지해서 그 힘 받아가서 가는 탄탄대로를 걷는 여정이다 라고 반드시 그렇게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예레미야서 33장 2절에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3절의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는 세계복음화라는 그 언약, 절대 언약을 지으셨어요. 그 일을 지으셔서 성취해 버리신대요. 그 탄탄대로 길 위에 우리가 있는데 우리 보고 부르짖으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말이 무슨 말씀이죠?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를 해라. 반드시 성취된다. 나 여호와가 이르는 말이다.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은 무엇입니까? 시공간을 초월하는 응답의 축복을 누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이 여정길은 절대 여정길인데 목적, 목표를 두고 가는 이 여정길이죠. 우리가 목표를 두고 가는 이 여정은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라는 그 언약 가운데, 그리고 한 지계 운동, 한 나라 운동, 한 인재 운동이라는 이 언약을 두고 가는, 목표로 두고 가는 그 여정길이에요. 빌립보서 2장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가 112 운동을 행하는 것 같아요. 그죠? 우리의 기도로, 우리의 열심으로, 또한 우리의 합심으로 우리가 호세 운동을 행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소원으로 두고 하나님께서 행하신대요. 그저 우리는 증인으로, 증거가 진 제자로, 대사로, 하나님의 종으로 쓰여질 뿐이에요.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이 112 운동, 호세 운동, 요게벳 학교, 선교원, RSS, TCK 학교를 통해서 이 시대 장막을 여덟 렘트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우리의 원색 복음, 오직 복음이 이들에게 차세대 전도운동으로 이어지게 해주세요 하는 그 소원이 사실은 하나님의 소원이래요. 하나님의 소원인데 우리의 소원인 것처럼 마음속에 두시고 우리가 일을 하는 것 같은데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성령께서 일을 하시고 일을 성취해 버리시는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반드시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다 이루신대요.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이에요. 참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내 노력으로, 우리의 기도로, 열심으로, 합심으로, oneness 해서 막 지속하고 하던 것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하신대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래요. 이 속에 우리가 있다는 것은 너무나 어마어마한 사실인 거고 기쁨이고 축복이고 은혜인 겁니다. 에베소서 1장 5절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정하셨어요. 언제부터요? 에베소서 1장 4절 때부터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무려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셨대요. 이 예정하신 바를 하나님께서는 이루시는데 그 예정하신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자리에 앉아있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우리의 손으로 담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 손을 두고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보좌의 축복을 누려라. 시공간 초월하는 그 축복을 응답을 누려라. 하나님께서는 어마어마한 그런 응답과 은혜와 축복을 주십니다. 에베소서 3장 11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영원부터 시간이라는 개념이 세워지기 전부터 아까 봤던 에베소서 1장 4절에 곧 창세 전에 이 땅, 이 온 우주 만물이 지어지기 전에 공간이라는 개념이 지어지기 전에 생기기 전에 즉 시간과 공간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어요. 택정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붙잡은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는, 누구도 아무도 막지 못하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임을 믿고 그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미 세계복음화라는 것을 목전에 앞두고 계세요. 그런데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30년이고 40년이고 50년이고 긴 긴 기다림인 것 같은데 하나님은 바로 목전에 두세요. 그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원에 두게 하신 그 절대 언약, 그 절대 여정 탄탄대로 속에 나의 인생길이 있다는 것. 그래서 나는 이 시간 오늘 시공간 초월하는 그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다. 나의 기도하는 이 시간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 기도에 화답하시는 분이신데 우리에게 그 기쁨을 더하여 주시려고 기도하게 하시고 언약 잡게 하시고 내가 언약의 백성임을 지각하고 자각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우리가 언약의 백성으로 이 자리에 있고 그 우리의 교회가 이루어져서 이 지역 그리고 후대를 품고 세계를 품는 교회로 하나님의 그 언약, 하나님의 그 소원을 품는 교회로 우리가 함께한다는 것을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약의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인 우리에게 절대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목전에 앞두고 계세요. 우리의 그 긴 기다림이 아니고 목전에 두고 계신 그 하나님, 반드시 성취된, 이미 성취된 그 언약 속에서, 응답 속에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시공간 초월 그리고 보좌 축복을 누리는 기도로서 하나님을 즐긴다. 이 언약을 즐기는 이 시간을 갖는다. 저와 여러분들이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